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정경두 국방장관의 망언이 지금 일파만파 큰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예비역 장성들도 분노하고 있습니다. 국민들도 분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자가 국방장관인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양영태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예. 참 한심합니다.
네.
국방장관의 발언이라고는 믿어질 수가 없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네.
네. 이 참 노무현 정권 때는 윤광웅 어, 국방장관 해군 참모총장 출신, 그 해군사관학교 명예를 실추시켰다고들 혹자는 말을 하는 그런 분이 나서가지고 엔엘엘이 실질적으로 저 북방한계선이 아니다, 뭐 이런 말 해가지고 상당히 물의를 일으켰고, 또 전작권 환수 이래가지고 온 국민들을 갖다가 분노하고 이런 데 떨게 했는데, 이번에는 정경두 장관이 아주 이상한 말을 했어요.
네네. 예. 음. 예, 예.
이게 뭐냐면 이 서해 우리 기념일 이걸 관련돼 가지고 질문을 국회에서 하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이 참 한심한 얘기죠. 남북 간의 그 충돌이 불미스럽게 일어난 충돌이다.
예, 충돌.
남북 간의 충돌이다.
예.
예를 들면은 천안함 폭침, 이거는 엔엘엘 아래 우리 저희들 함정이 우리 수역에 있었는데 어뢰로 쳐버린 거 아닙니까?
예.
북한이 친, 친 거 아닙니까?
그, 예. 그렇죠.
폭침시킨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연평해전도 그 당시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 그 디제이 정권 때 <clears throat> 그때 한참 월드컵 할 때인데 먼저 공격을 갖다가 하지 마라. 우리 안에 수역 안에 들어오더라도 먼저 <clears throat> 공격하지 말라.
예, 예.
이건 다시 말하면 상대방이 안 쏘면 다행이지만 쏜다면 죽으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참 무참하게 그, 어, 어, 순국한 그 용사들, 소위 연평해전 그 이 두 번째 연평해전 때가 그랬죠.
네, 네.
윤영하 소령을 비롯해서 여섯 명. 그 다음에 연평도가 포격을 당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북한의 그 장사정포로 그냥 무참히 그 했는데 거기서 사 명의 우리 국민이 예, 희생을 당했지 않습니까?
또 희생을 당했습니다.
바로 이걸 도합해가지고 서해 수호의 날로 기념식을 해서 국가기념일로 정해놨는데 대통령께서 두 번이나 작년도 안 가고 금년도 안 갔어요. 그리고 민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모습이 안 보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도대체가 군인들이 희생하는 그런 장소에 군 희생 행사에는 왜 안 가느냐?
음.
이게 이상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북한 눈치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북한 답이 북한 눈치 봐서 김정은이가 화낼까봐 안, 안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지금. 근데 작년에 칠월에 그 우리, 우리 그 해병대 기동 헬기 마린온 사건이 일어났을 때도 보십시오. 다섯 명이나 추락했는데 조문 인사를 청와대에서 안 보냈잖아요.
네.
그 영결식 직전까지는 안 보내고 뒤늦게서 국방개혁비서관을 이렇게 뒤에 이렇게 보냈는데 그 유족들이 모욕적이라고 가라고 거절했잖아요.
네.
이런 일련의 사태가 꼭 일관성이 있어요, 보면은. 그러나 또 뭐 예를 들면 낚싯배가 이제 엎어지거나 또 영흥도에서 저때 낚싯배 사고, 사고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뭐 화력발전 도중에 무슨, 어, 어, 추락한 사람은 뭐 또 가족들, 유족들을 갖다 청와대로 불러서 접견도 하고, 또 제천의 스포츠센터 또는 뭐 포항 지진 또는 밀양의 무슨 병원 사고 날 때는 가고 말이죠.
예. 예.
그러면 이 사실은 나라를 지키다가 희생한 이 군인들 행사에 그거는 대통령이 꼭 참석해야 됩니다. 국립묘지라는 건 영광스러운 자리이고 그 존경스러운 평생을 존경하라는 그런 뜻 아닙니까? 국가 원수들이 내지 공직자들은 제일 명예로운 그 전당이 국립묘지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순국한 이 장병들을 이렇게 트리트해서 되겠습니까? 이 제가 오늘 얘기하려는 건 바로 정경두, 거기에 수장인 경, 정경두 국방장관에 대한 말을 좀 하고 싶어서 오늘 나왔습니다.
예. 네.
이 남북 간의 불미스러운 충돌이 바로 그 서해 교전의 그, 그 날이 뭐냐 하니까 이걸 추모하는 날이다 했단 말이죠.
예.
아니, 우리 해군 장병들이 예를 들면 천안함 폭침을 예를 들어보죠. 엔엘엘알에서 이렇게 작전을 이렇게 수행하고 있는데 폭침을 당했지 않습니까?
예, 예.
수장을 당했지 않습니까? 이런 소위 세계사적으로 아주 있을 수 없는 이러한 것을 당했는데도 이게 어떻게 충돌입니까?
그러니까요.
충돌이면 같이 싸움을 있어가지고 어디 객관적인 장소 영해에서 둘이 부닥쳐서 충돌한다면 모르지만, 아, 우리 수역에서는 돌발적으로 이렇게 저격을 당한 거 아닙니까?
예.
이걸 갖다 충돌이라고 왜 해야 되느냐. 이건 이 사람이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난 정경두 국방장관을 갖다가 공군 참모총장 정도 하고 또 해군, 아, 저 사관학교, 공군 사관학교에서 그 정도 정신교육이라든가 또는 이 상무정신을 교육을 수시로 받았을 텐데, 그래서 공군 총장까지 됐을 텐데, 이 공군사관학교의 명예를 실추시킨 유일한 분이 아닌가 지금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분은 애국심이 도대체가 없는, 그리고 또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정경두 장관에게 국회에서 삼 대 도발이 불매스러운 그 충돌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예비역 장성단 있지 않습니까?
네.
미군 철수 문제, 이 평택지구 그 돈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주둔 비용.
네.
이거 가지고 얘기할 때 안 되면 우리라도 걷어서 이거 운동을 해서 이 주한미군을 갖다가 여기, 예? 상주시키지 않으면 우리가 어?
네.
공산화된다. 이런 참 절박한 심정에서 한 그 정말 이 우국정신에서 나온 그 예비역 장성단의 그 모임을 아주 한마디로 깎아버렸어요. 뭐라고 그랬냐면 그거는 이념적인 부분에서 그렇게 한 것이다.
네.
아니, 이념이라니요. 대한민국 헌법 제사 조 제오 조를 보면 말이죠. 대한민국 헌법에, 헌법에 충성을 하는 것은 군이 소위 제사 조에 나와 있어요. 대한민국, 자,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소위 평화적 통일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네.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서 자유민주적 어, 통일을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제오 조에 보면 대한민국 국군은 국가안전보장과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한다. 그럼 정치적 중립이 아니고 지금 여기는 보면 북한을 갖다가 충돌했다고 자꾸 표현을 해야 되는 이분은 결국 김정은을 의식해서냐, 김정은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냐, 아니면 문재인 대통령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냐, 아니면은 원래가 그런 사상의 소유자냐.
예, 그러니까요.
정말 이건 의심이 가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국방장관입니다. 국방장관을 헌법 제오 조를 갖다가 그걸 심득을 해야 되고, 그게 뭐냐면 이 국가안전보장, 국토방위의 신성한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중립을 반드시 지키게 돼 있어요.
예. 예, 예.
대통령에게, 대통령이 통수권자이긴 하지만 대통령에게 맹목적으로 무조건 충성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헌법에 충성하라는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그렇죠, 그렇죠.
헌법 제오 조의 정치적 중립 의무가 그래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헌법 칠 조를 보면 말이죠. 이 모든 공무원들이 정치적 중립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를 얘기하는 것은 공직자들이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이 업무를 수행할 때는 헌법에 의거해서 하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전부 어, 나온 게 이거 저 뭐 주사파나 뭐 주사파 눈치를 보는 건지 김정은 눈치를 보는 건지 무슨 누구 눈치를 보고서 또 아니면은 이 주사파 사상을 만들어냈다는 김일성 눈치를 보는 건지 도대체가 이거 이해를 지금 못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이, 이분이 말이죠. 이 정경두 장관이 아주 도발 공격을 충돌로 자꾸 표현하는 데는 에, 북한 눈치도 보고 뭐 에, 대통령 눈치도 보고 뭐 정권 눈치도 보고 아마 그러는 거 아닌가들 다들 이해를 하려고 하지만 이건 이해돼서는 안 될 부분입니다.
네.
오십만, 아, 육십만 대군을 갖다가 대표를 해서 육십만 대군을 끌고 나갈 소위 국가 안보의 간성의 총수로서는 아주 부적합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왜 예비역 장성단들은 자기의 기라성 같은 대선배들 아닙니까? 대한민국을 여태까지 거기에는 백선엽 장군도 있고 정말 대한민국을 지켜온 기라성 같은 분들이 다 모여 있는데 그 사람들을 그분들을 갖다가 남북 군사합의서를 없애 폐기를 요구했다고 해가지고 그 이념적 부분에서 그렇게 한 것이다. 이념적 부분이라니요. 그럼 자기는 무슨 이념입니까? 여기 장성단은 자유민주 시장경제한 이념이고, 그럼 정경두 씨는 무슨 이념이라는 말입니까?
네.
그걸 밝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자기 이념은 어, 무슨 이념이다? 사회주의 이념인가?
네.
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이 또 어떤 말을 했냐면요. 핵 확산을 막겠다고 했습니다. 핵 확산을 막겠다는 것은 그건 뭐냐면 핵 확산을 비핵화를 말해야 될 사람이 핵은 인정한 상태에서 핵이 확산되는 걸 막아주겠다.
아.
이거 얼마나 위험한 사고방식입니까 이게. 그 다음에 일본에 강력 대응하라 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일본한테 강력 대응해가지고 일본을 원수로 만들어야만, 국군의 원수로 만들어야만 대한민국의 국방장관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안 되죠.
지금 일본은 오히려 우방이어야 하고 우군이어야 하고 또 같은 군사 동맹의 일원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주변 보십시오. 러시아, 어, 북한, 중국, 여기에서 우리나라가 살아나가는 유일한 방법은 한미동맹 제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일본, 한미일 군사동맹입니다. 이거를 자꾸 딱 까놓고서, 원래 갈라파고스라는 말 있지 않습니까?
네.
이거 전부 이거 고립을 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요. 예.
우리 대한민국이 고립돼 가지고 이거 어쩌게 어떻게 지금 할지. 이분이 지금 어 정경두 장관이 한 게 말이죠. 뭐가 있습니까? 비행금지구역 설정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정찰 자산을 전부 무력화시켰잖아요.
네.
또 포병 사격 훈련을 갖다가 정지시켜가지고 화력, 화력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을 또 없애버렸잖아요.
네.
지피 철수하고 전방지역의 그 대전차 방호벽을 전부 철거해가지고 쭉 밀고 내려올 수 있는 통로를 열어준 셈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전략적으로 요충지인 인근 해안에 말이죠. 철조망이라든가 감시초소 같은 걸 다 없애버리고 또 한강하구를 갖다가 공동으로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이 한강하구가 어떤 데입니까? 거기는 비밀 통로라든가 적국이 알면 안 되는 그런 굉장히 군사의 요충지 아닙니까? 한미연합훈련을 중지시키고 전쟁 수행 능력을 무력화시킨 이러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걸 다 정경두 장관 하에서 이게 지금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장관을 저희들이 그냥 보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이 정경두 장관은 어떤 형태로든 대한민국 국방장관에 있어서는 절대로 대한민국 국민이 또 국가 안보가 위태로운 분입니다, 이분이.
쫓아내야 돼요. 네, 해임시켜버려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정경두 국방장관에 대해서 특단의 국민들의 각성이라든가 국민들의 인식이라든가 또는 이, 이분이 어떻게 하더라도 우리 군인, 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거의 다 남성들은 군인 출신들입니다. 애국심이 있는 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정경두 국방장관을 정상인적인 그런 국방장관으로 지금 봐서는 안 된다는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하여튼 정경두 국방장관의 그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이거는 뭐 북한에서 보낸 사람 같은 그런 느낌까지 받을 수뿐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빨리 해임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아유, 박사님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아유, 나라가 어지럽습니다. 국방장관도 잘하고 또 군에 계신 우리 장성들도 잘해야 될 텐데 완전 개판 오 분 전 같습니다. 이래서 나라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이러니 국민들이 더 불안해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나라를 지키기 위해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 댓글로 여러분들 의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